템이 부족하다 혹시? 먹을 거 부족한 사람?
나는 치킨 4개. 어?
어이가 없다.
자기는 조심해.
사거리가 저렇게 길구나.
싸우긴 귀찮아.
찰싹.
이거 컷에서 더 세서 세서 더 세서.
분출도 개잘 맞는다. 매그 왜 저래? <laughs> 미쳤네.
공성매그야.
어 징그러.
긴 하지만 더 귀찮아지는 것보다
트랩 깔고 살리자.
살려, 살려, 살려.
와, 저게 저렇게 되는구나. 이게 뭐야?
저건 또 뭐야? <laughs>
쟤 뭐야, 잠깐만. <laughs>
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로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야, 우리 이거 이겨봤자 얘가 날먹
서둘러 주세요.
요 위에 <laughs> 지금.
위에 행복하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귀찮은 일 생기기 전에 나가볼까나?
살아있어 저 친구.
아, 진짜 사거리 저렇게 길 줄은 몰랐네.
카메라 안 챙기는 매그도 레전드.
요거 요거 요거.
하나 누웠다.
먹을 거 없으면 저 시체에서 가져가.
사랑을 어디다 줄 일은 없겠지.
걸렸다, 쟤 죽였다.
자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신규 태어난다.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악. 아파야.
F0.
저거 못 살리게 견제해.
이겼다. 참 차이가 저렇게 나는데 어떻게 이겨 저거를. 밟아보실?
야, 시체도 밟아니.
붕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붕. <laughs>